안녕하세요. 바다를 보면서 듣는 라디오 채널 인프피 라디오씨입니다. 어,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인프피 이야기를 어, 계속 엠비티아이 이야기를 예, 해드릴까 하는데요. 어, 그 전에 예, 이제 새해가 며칠 안 남았습니다. 정말 새해죠. 예, 설날 우리 나라의 최대 예, 명절 설이 왔는데요. 모두 모두 예, 설 명절 잘 보내시고 이월은 또 힘차게 시작되는 어, 이천이십오 년이 우리 모두 되었으면 예, 좋겠습니다. 어, 오늘 어, 엠비티아이 이야기를 또 계속해서 해드릴 건데요. 어, 원래 예, 저희 채널이 이 인프피가 운영하는 어, 채널입니다. 그래서 이 엠비티아이 이야기도 해드리고요. 인프피가 좋아하는 것들을 예, 마구마구 투척해드리는 예, <laughs> 어, 그런 채널입니다. 예, 저라는 인프피 유형이 어, 가지고 있는 예, 그런 좋아하는 것들, 그리고 저의 과거 이야기들, <laughs> 그리고 저의 추억 이야기들, 그리고 역사 이야기들, 그리고 저의 친구 이야기들 등등으로 예, 저의 사생활을 팔아서 예, 운영하고 있는 어, 그런 채널입니다. 어, 아무도 예, 알아주지 않는 예, 그런 채널이지만 이 백육십일 명이라는 예, 구독자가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한 어, 그런 인프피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화가 아시죠? 예, 고흐에 이어서 예, 정말 정말 좋아하는 화가 바로 인프피 유형으로 알려진 뭉크입니다. 예, 뭉크도 고흐와 마찬가지로 인프피 유형입니다. 에드바르트 뭉크, 예, 노르웨이 화가죠. 절규라고 굉장히 유명합니다. 다 아시죠? 절규. 아, 이렇게 어, 주황색으로 어, 해골 모양으로 예, 절규를 하고 있는 예, 그런 그림을 그리신 분이 바로 뭉크인데요. 어, 북유럽이죠. 북유럽의 그, 어, 화가이신데 어, 제가 또 좋아하는 북유럽 유명인이 있죠. 예, 다 아시죠? 예, 바로 저의 라디오를 들으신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예, 북유럽 작가, 예, 바로 안데르센인데요. 예, 안데르센은 덴마크의 예, 작가죠. 그래서 북유럽에 속합니다. 덴마크도. 그래서 어, 저는 덴마, 북유럽으로 이사를 가야 되나 예, 그런 <laughs> 생각을 어, 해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분들이 예, 북유럽에 많이 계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무튼 이 절규, 마돈나 이렇게 유명하신, 아, 유명한 그림으로 유명하신 화가인데요. 이분의 삶이 굉장히 예, 녹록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림에 예, 이분의 삶의 모습들이 많이 어, 묻어져 나오게 되는 것이죠. 고흐와 마찬가지로 정신병원에 수감되기도 했었고요.
그렇지만 예, 팔십 살까지 오래오래 살면서 정말 많은 수, 어, 수천, 수천은 아니고 하여튼 천 몇 개의, 어, 작품을 남겼습니다. 그림을 굉장히 많이 남기셨죠. 어, 팔십 살까지 자기의 그림을 놓지 않은 화가, 예, 뭉크가 바로 인프피 유형이었습니다. 어, 이분, 예, 이분도 정신병원에 있었는데, 어, 정신병원에 있으면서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에를 보면서 희망을, 어, 되새겼다고 해요. 어, 저도 굉장히 고흐의 그림을 좋아하고 또 이 뭉크의 그림을 좋아하는데 같은, 예, 인프피 유형이라는 걸 알고 나서는 더 좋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왠지 인프피의 그 파동이, 예, 느껴지는 그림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아, 내가 인프피 유형이라서 이 인프피 유형들의 화가나 작가의, 어, 를 굉장히 좋아했구나. 어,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놀랍죠. 그래서 자기의 유형인, 어, 작가나, 음, 화가나 또 뭐 연예인이나, 예, 이런 분들을 보면 자기의 유형과 파동이 맞는, 어, 어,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알고 봤더니 나랑 같은, 어, 엠비티아이래. 이렇게 깨닫게 되면 굉장히 신기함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어, 근데 저는 정말 저도 어렸을 때부터 고흐를 좋아하고 뭉크를 굉장히 좋아하고 안데르센을 좋아했는데 어, 알고 보니까 인프피였다. 역시 나랑 잘 맞아. <laughs> 이러면서 더 좋아하게 되는, 어, 그런 경험을, 예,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같은 인프피 유형인 고흐의 그림으로부터 위로를 받았다는 것에 저도 굉장히, 예, 동감을 하면서 나도 그런데 나도 뭉크의 그림으로부터 굉장히, 어, 감동을 받았는데 하면서, 예, 동질감을, 예, 느끼게 되죠. 그래서 이 뭉크라는, 예, 인프피 유형의 화가는 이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그리려고 했던, 예, 고흐와 마찬가지로 어, 그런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이 뭉크의 그림 중에, 예, 노르웨이 오슬로 미술관에 엄청 크게 걸려져 있는 바로 태양이라는 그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뭉크의 태양 하면 굉장히 유명하죠. 그래서 저는 그 노르웨이 오슬로 미술관을 직접 방문해 보는 게 정말 소원인데, 예, 그냥 이제 인터넷 그림으로만, 어, 만족을 하고 있지만 아무튼 그 태양이라는 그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그래서 이 희망적인, 어, 절규를 그렸을 때는 절망이었는데 이 태양을 그, 그림으로써 희망을, 예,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 같은, 어, 절망이 있지만 그 속에서도 희망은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해주는 이 뭉크를, 어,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제가 지난 시간에 아이에스티제이 유형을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어, 너무 개론적인 것만, 어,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어, 저의 친구, 예, 아이에스티제이 유형이 있습니다. 예, 이분 정말 제가 좋아하는 친구인데요. 사실 이 친구는 저를 <laughs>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를 굉장히 조금 하찮게, 예, 한심하게 보거든요.
물론 이런 내색을 저 앞에서는 한 적은 <laughs> 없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이란 게 기운이 다 느껴지거든요. 아, 쟤가 내를 어떻게 보는구나 하는 게, 물론 이것은 저의 망상일 수도 있지만, 예, 대체적으로 저의 직감은 굉장히 맞았다는 것을 알려드리며, 어, 근데 이제 이 친구는 저를 좋아하지 않았지만 저는 굉장히 좋아하고, 예, 어, 또 높이 그렇게 샀었는데, 그 이유가, 예, 스무 살 때 이 친구가 어, 이야기하기를 서른 살 때는 뭐를 하고 마흔 살 때는 뭐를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저는 정말 P유형이라서 그런지 물론 상상은 할 수 있죠. 아, 내가 나중에 뭘 해야지 이런 상상을 할 수는 있는데 구체적으로 서른 살 이렇게 나이를 찍어가지고 뭘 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 아이에스티제이 유형은 와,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 스무 살 때 들었는데도 지금까지 기억이 나는 거를 보면은 정말 정말 문화 충격이었거든요. 아, 이, 이 친구는 이렇게, 어, 생각을 하는구나. 와, 제이 유형은 따라갈 수가 없네. 예, 이렇게 생각을 했었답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서른 살 때 뭘 했느냐, 어, 그건 잘 몰라요. 예. 그렇지만 제가 느꼈을 때는 아마 자기의 계획을 실현을 했을 거라고, 예, 생각을 합니다. 그 당시 제가 느꼈던 거는 그 친구가 나는 서른 살 때 뭘 하고 서른다섯 살 때 뭘 하고 마흔 살 때는 뭐가 되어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어, 그게 과연 그렇게 될까? 예. 삶이란 계획대로 안 되는 것이거든요. 예, 제가 살아온 경험으로서도 느꼈을 때 그렇고, 또 저보다 많이 사신 분들도 아마 공감을 하실 거예요. 저보다 어리신 분은 아니 정말 그렇다고 계획대로 안 된다고 그럴 리가 없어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계획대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있고요. 계획대로 안 되시는 분들도 예, 있다는 거를 얘기를 해드릴게요. 저는 예, 계획대로 돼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예, 제가 여행을 가잖아요. 예, 일단 어떻게 여행을 하냐면 인프피 유형의 여행법입니다. 어, 전날까지 짐을 싸지 않습니다. 예, 거의 싸지 않아요. 대충, 어, 뭐뭐 생각은 하고 있어요. 아, 뭐뭐 싸가지고 가야지, 이렇게. 근데 그다, 그러니까 여행 아침날 쌉니다. <laughs> 출발하기 직전에 싸죠. 예. 물론 그 시간이 굉장히 촉박해요. 예, 이거 이러다가 비행기 늦겠다. 어, 이러다가 신, 고속버스 늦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날 그냥 아침에 쌉니다. 예, 싸서 대충 싸가지고 어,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행 가서, 예, 이제, 어, 뭐가 빠졌네. 그럼 그냥 여행 가서 삽니다. 그냥 그런 거예요. 예, 저의 그 굉장히 놀랍죠, 제이 분들은. 예, 저는 그렇게 <laughs> 쌉니다. 그리고 그렇게 싸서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요. 예, 그냥 그런 거죠. 예, 물론 그 전날에 싸면 사실 편하긴 해요. 눈 뜨자마자 씻고 가방 챙기고 출발하면 되니까요. 근데 저는 이제 <laughs> 바로, 예, 출발 직전까지 막, 어, 어디 있더라, 그게 어디 있더라 막 찾다가, 어, 그냥 대충, 예, 가방 메고 옷도 막 대충, 예, 입고 막 머리도 막 헝클어진 채로, 예, 뛰어갑니다. 남들이 볼 때는 쟤는 어디 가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예, 그냥 그게 저의, 예, 패턴이고요. 예, 이 제이분들이 들으면 정말 극혐하는 <laughs> 생활 패턴인데, 어, 여행 갈 때, 예, 그렇습니다. 학교 갈 때는, 예, 안 그랬는데 여행 갈 때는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계획대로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항상 생각은 계획을 짜죠. 뭘 해야겠다, 뭘 해야겠다. 근데 그렇게 안 돼요. 친구랑 약속을 잡아도요. 아, 친구랑 약속을 잡으면 보통 사람들은 계획을 짜잖아요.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근데 저는 전혀 생각이 없습니다. 예. 그냥 친구가 하자는 대로 해요. 아, 친구 따라가. <laughs> 친구가 여기 가자면 가고, 어, 그래 이러면서. 아니면 또, 어, 제가 만약에 계획을 짰잖아요. 그러면 어, 제 계획을 일단 친구에게 털어놓습니다. 그리고 컨펌을 받아요. 이렇게 하면 어때? 근데 걔가 싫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어 그래 알겠어. 그럼 너의 생각을 말해봐. 이러면서 그 친구 의견을 따라줍니다. 예, 보통 저는 이래요. 그러면 야, 너는 자아가 없니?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너는 생각이 없니? 예, 대체적으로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좋아하는 친구를 만나면 그냥 거의 양보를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그래서 그냥 예, 따라줍니다. 그런데 어, 제가 한 가지 얘기해드리면 보통 양보를 할 때는 J 친구들이 많아요. J가 하, 하고자 하는 대로 많이 따라줍니다. 근데 같은 P를 만나면 보통 제가 많이 유, 이제 용기를 내서 얘기를 합니다. 같은 P니까 이거 하자 저거 하자 이러면서. 그래서 제가 P 유형과 만날 때랑 J 유형과 <laughs> 만날 때랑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이 P 유형들은 나를 J 유형으로 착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아닙니다. 같은 P니까 그냥 편하게 얘기를 하는 거고, 또 그 P들이 융통성이 있으니까 저의 의견을 많이 예, 따라주게 되는 거 되거든요. 근데 이제 J 유형을 <laughs> 만나면 거의 제가 양보하고 어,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 하면서 많이 따라주고요. 보통 J 유형의 계획대로 가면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laughs> 예, 잘 따라줍니다. P 유형이랑 놀 때는 또 제가 의견을 내서 하는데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왜냐면 생각보다 재미가 없을 때가 있잖아요. 제가 <laughs> 계획을 냈는데 아 내가 여기 가자, 여기 맛있을 것 같아 하고 갔는데 맛이 없으면 아, 굉장히 낭패를 보거든요. 그래서 아 괜히 말했어 이러면서 괜히 집에 와서 막 혼자 쭝얼쭝얼 하면서 예, 꽁얼꽁얼 이러면서 막 후회를 하기도 하고, 아, 더 좀 알아보고 갈 걸 하면서 어, 괜히 그 친구한테 미안해지기도 하고요. 예, 이러면서 어, 하는데 아무튼 예, 뭐 이 얘기를 <laughs> 왜 갑자기 예, 아 아이에스티제이 유형 예, 그 친구의 계획대로 예, 삶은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걸 좀 내려놓는다면 어, 이 친구도 편하게 살 텐데 예, 그런 생각을 했었던 그런 어, 친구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 아이에스티제이 유형 굉장히 계획적이고 예, 철저하게 예, 자신의 <laughs> 어, 생각대로 열심히 사는 예, 그런 유형이라고 예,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존경하는 예, 그런 타입입니다. 어, 아무튼 예, 오늘 인프피 유형 뭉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인프피에 대해서 굉장히 제가 할 말이 많거든요. <laughs> 근데 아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다음번에 제가 이 인프피 유형인 가수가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가수죠. 예, 몇 번 말해드렸어요. 바로 존 레논입니다. 비틀즈의 존 레논. 어, 저의 그 유튜브 어, 채널 그 설명란에 보면 Nowhere Man, 어, The World is at your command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이제 비틀즈의 노래 가사입니다. Nowhere Man이라는. 어, 근데 굉장히 이 곡은 어, 존 레논이 예, 썼거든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어, 이제 비틀즈 하면 존 레논과 어, 폴이 있는데, 폴이 만든 거는 어, 헤이 주드라든지 어, 유명한 곡이 많죠. 근데 이제 저는 어, 아, 아무튼 예, 이 얘기는 예, 제가 인프피 존 레논 편에서 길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아무튼 예, 존 레논 굉장히 좋아하고요. 예, 그래서 예, 제가 그 <laughs> 유튜브 설명란에 예, 그렇게 해놨죠. 존 레논을 좋아하니까요. 그래서 다음에 인프피 유형 가수인 존 레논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라디오 시간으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예, 뭉크 인프피 유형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왜 뭉크가 인프피냐 하면은 어, 삶의 그 궤적을 보면은 인프피만이 가지는 그거를 많이 표현을 했거든요. 막 절망적이었다가 희망적이었다가 어, 누구는 안 그래? 근데 그거를 어, 굉장히 자기만의 방식으로 예, 창조적으로 독창적으로 그려냈다는 것이 예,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어, 인프피 미디어씨를 보면 제 나름으로 예, 이렇게 도시를 본 그런 하루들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독특하다고 여겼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저 나름의 편집을 한 거거든요. 근데 어, 평범하다, 뭐 재미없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 모든 게, 모든 저의 그 인프피 미디어씨 작업이 굉장히 창조적으로 독창적으로 음악도 굉장히 저만의 필에 어, 담아서 어, 이렇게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는데 어떻게 느끼실지는 모르겠어요. 저만의 감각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어, 조금 느껴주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는데 뭐 안 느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는 예, 저 좋으라고 <laughs> 만드는 거니까. 아무튼 예, 다음 예, 시간도 예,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뭉크 태양 한번 검색하셔서 어, 보신다면 굉장히 예, 희망을 느낄 수 있는 예, 그런 그림이라고 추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희망을 향해서 달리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예, 이만하겠습니다. 다음 시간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